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제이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신고 대상자는 개인사업자 칠백칠십칠만 명과 법인사업자 백이십육만 명으로 총 구백삼만 명입니다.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는 이천이십삼 년 제이 기 확정 부가가치세를 일월 이십오일까지 어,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세무서 방문 없이 홈택스 또는 모바일을 통해 편리하게 신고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일월 사일 국민과 대통령이 함께하는 민생 토론회 형식으로 개최된 이천이십사 년 기획재정부 신년 업무보고에서 국세청장이 밝힌 세정 지원 방안을 구체화하여 국세청에서는 이번 부가세 확정 신고 시 어려움을 겪는 중소영세사업자 및 수출기업 등에 대하여 파격적인 세정 지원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복합 경계, 경제 위기 상황에서 경영에 어려움이 있는 건설, 제조 중소기업과 서민 상대 업종으로서 내수 부진으로 곤란을 겪고 있는 음식, 소매, 숙박업 영세사업자의 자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매출 실적이 하락한 경우 등을 지원 대상으로 선정하여 납세자가 신청 없이 직권으로 납부기한을 삼월 이십오일까지 이 개월 연장합니다. 특히 연간 매출 팔천만 원 미만인 음식, 소매, 숙박 사업자는 매출 실적에 관계없이 사업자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세정 지원 대상자 이외에 어려움을 겪는 사업자가 납부기한 연장을 신청하는 경우에도 최대 구 개월까지 지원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국세청은 이번 부가가치세 납부기한 직권 연장 사업자를 대상으로 삼월 법인세 신고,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의 납부기한도 각각 삼 개월 직권 연장하고 세금 체납이 있는 경우 압류, 매각 유예를 신청하면 최대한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압류, 매각을 유예하는 세정 지원 패키지를 마련하여 어려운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수출기업의 수출 지원과 중소영세사업자의 자금 유동성 지원을 위해 환급금은 최대한 빨리 지급하겠습니다.
직접 수출만 있는 수출기업이 일월 이십일까지 조기 환급을 신고하는 경우 일월 삼십일에 환급금을 신속히 지급하여 월말 자금 수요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중소기업, 영세사업자, 혁신기업 등 세정 지원 대상자에 대해서도 조기 환급은 이월 이일까지, 일반 환급은 이월 십사일까지 환급금을 빠르게 지급하겠습니다. 사업자의 성실신고에 도움이 되도록 홈택스 신고도움 서비스를 통해 다양한 안내 자료를 제공합니다. 모든 사업자에게 과거 신고 내역을 시각화한 자료와 동일 업종 매출 매입 분석 자료, 신고 시 유의할 사항 등을 안내합니다. 백십일만 명의 사업자에게는 빅데이터와 외부 자료 등을 분석하여 업종별 특성에 따른 맞춤형 신고 도움 자료를 제공합니다. 신고 전에 신고 도움 자료를 참고하여 성실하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질문 답변만으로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세금 비서 서비스 대상을 확대하였습니다. 종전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지 않는 간이과세자를 대상으로 하였으나 이번 신고부터는 단일 업종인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 발급 유무에 관계없이 세금 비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사업자가 성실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도움 자료를 최대한 제공하는 한편 불성실 신고자에 대해서는 신고 내용 확인을 실시하며 확인 결과에 따라 조사 대상으로 선정하여 철저히 검증할 예정입니다. 성실 신고가 최선의 절세 방법입니다. 성실하게 신고하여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어, 저희가 안내는, 어, 모바일로, 어, 백이십팔만 명 사업자 전체 개개인들한테, 어, 안내를 드릴 예정으로 있고요. 어, 법인 사업자 오만 명에서, 어, 매출 실적 하락 삼십, 오십 퍼센트는 좀 디테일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 앞에 나와 있는 이자 비용 비율, 이자 비용 비율이 높아진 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 하락이 한 삼십 퍼센트, 어, 이자 비용 비율이 높아지지 않더라도 매출 하락이 한 오십 퍼센트 되면은, 어, 이 지-, 이번에 지원 대상으로 포함한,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밖에 사업자의 기준은, 기준은 모든 사업자가 다 가능합니다. 이, 요번에 언급된 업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업종에 있는 사업자라도, 어, 경영상 형편이 어려운 경우에 신청을 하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그거를 좀 받아들여 드릴 의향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십 일까지 신청하는 경우에 삼십 일, 일월 삼십 일까지 지급하겠다고 한 대상은 사실은 저희 내부적으로 업무하기는 되게 좀 벅찬 부분이 있어요. 벅찬 부분이 있고, 납세자들이 어, 제출한 자료를 가지고 원칙적으로 어, 검토를 해서 환급을 결정하는데, 그러기에, 그렇게 해서 검토해서 지급하기에는 그 지급하다 보면 일월 삼십 일까지 지급 못 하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어, 이런 직접 수출이라든지, 어, 이런 대상들은 관세청으로부터 직접 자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간접 수출은 본인들이 좀 어떤 식으로든지 확인을 해줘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 검증하는데 환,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접 수출도 이번에는, 어, 지원 대상을 제한을 했습니다. 예. 어, 코로나 기간에도 일부 했습니다만은, 어, 코로나를 제외하고 그런 특별한 재난 상황이 아닌 음, 그런 상황에서는 요번이 거의 처음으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직권 연장이라는 게 사실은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 저희가 이게 법에는 국세징수법, 국세기본법에 명확하게 직권으로 연장할 수 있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우리 내부적으로, 어, 외부 위원들 중심으로 구성된 적극행정면책위원회라는 위원회를 거쳐서 그 위원회에서 그 승인을 해주면은 그 부분을 저희가, 어, 받아서 직권 연장을 하는 걸로 하고 있고요. 어, 요번에 연장된 사-, 세, 세수는, 어, 이 조에서 삼 조 사이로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거는 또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어, 최대, 어, 삼 조 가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